2023년 11월 23일 오늘 새벽 말씀은 잠언 21장 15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시가서 중에서 특히 우리가 묵상했고 또 묵상하고 있는 시편 그리고 잠언 이런 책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의인과 악인, 정의와 불의, 지혜와 무지, 성실과 게으름, 이런 선과 악의 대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롭고 지혜롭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가르친다는 데 있습니다.
자, 시편을 시작하는 시편 1편만 봐도 그렇습니다. 시편 1편의 주제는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이걸 말하는 거죠. 시편 1편을 그래서 전개하는 그 전개의 방식을 보면 복 있는 사람과 반대되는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들의 길을 서로 대비시켜가면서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그들의 길과 그들의 자리, 그들의 생각과는 다른 의인의 길, 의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써 극명하게 대조를 시키지요. 이건 많은 시편들도 그렇지만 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극명한 대조를 보면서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 이런 특별히 잠언의 조언들, 이런 조언들이 정말 내 삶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기준이 될 수 있나 하는 것을 의심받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잠언은 술 마시고 자신의 쾌락을 즐기는 삶은 망할 것이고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사는 자가 흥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술 마시고 쾌락을 즐기는 삶이 자신의 인생을 누리는 삶이 행복한 삶이다라고 말하고 게으르고 불법을 행해도 인생 항반의 역전을 노릴 수 있다라고 부추깁니다. 때로는 편법과 불법을 행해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말하지요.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과 잠언의 이 조언들이 시대에 맞지 않아 보이고 내 삶에 적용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지요. 또 실제로 내 삶이라는 것이 선과 악을 딱 나누는 것이 불가능해 보일 때가 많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편과 잠언에 나오는 선과 악의 이 이분법적인 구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우리가 타락한 죄인이고 죄로 물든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은 죄의 영향 아래에 있는 현실이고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죄의 영향력 아래에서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과 악을 온전히 구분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지요. 그리고 반대로 오직 하나님만이 완벽하게 선과 악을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걸 인정하고 이 잠언을 바라보면 우리의 생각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의 영향 아래 있는 세상의 기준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기준, 즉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에 대한 완벽한 기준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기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입니다. 오늘 잠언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잠언의 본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 가지 삶의 영역, 세 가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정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의를 행하기를 원하시고 정의로운 사람의 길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15절에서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즉 의인에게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즐거움이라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 정의를 행하는 것의 결과가 즐겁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 자체가 즐거움이다. 즉 정의를 행하는 과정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인에게는 그 정의를 행하는 결과가 패망일 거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은 우리가 정의로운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정의로운 삶을 살 때의 결과에서만 즐거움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야, 내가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 세상에서 내가 이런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하는 정의를 행하는 것 자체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정의롭게 행하는 그 결과까지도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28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거짓을 일삼는 증인은 결국 패망합니다. 그런데 정직한 사람의 말은 힘이 있다 하십니다. 힘있게 말할 수 있는 것 얼마나 즐거움이겠습니까? 불의를 행하는 것이 빨리 가고 결과를 이루는 것 같지만 그들의 결국은 패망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것이지요. 둘째는 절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때문에 절제할 줄 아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연락은 연회를 베풀며 즐기는 삶을 말합니다. 날마다 잔치를 베풀며 술과 기름 즐기기를 좋아하는, 즉 쾌락을 쫓는 삶은 결국 가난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쾌락을 누리기만 하고 절제하지 않는 자의 말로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기준은 다르지요. 취업도 잘 안 되고 어느 정도 공동의 부유는 이룬 것 같은데 그 이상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의 노력으로는 집 한 칸 장만하기도 쉽지 않은 것 같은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노력하고 절제하는 것, 그것을 미덕으로 삼기보다 이 사회는 적당히 노력하고 그냥 나머지는 누리고 즐기며 사는 것을 미덕이라 부추깁니다. 물론 자신이 열심히 수고한 것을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당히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세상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그냥 너도 나도 절제 없이 누리기만을 부추기는 것이지요. 25절은 그렇게 살려 하는 사람을 꼬집습니다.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김남준 목사님께서 게으름이라는 책에서 게으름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게으름은 잘못된 자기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죄다. 이 잘못된 자기 사랑이 자신을 죽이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죄성으로부터 나오는 쾌락을 쫓고 싶은 마음, 게을러지고 싶은 마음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죄들과 싸우는 절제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은 항상 뭔가 의지할 것을 찾으려 합니다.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려 하죠. 나는 뭣도 아니고 내 자신만 믿어 하는 사람도 결국은 자신의 경험, 자신의 건강, 자신이 이루어 놓은 뭔가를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 의지하는 것이 사라지면 그때서야 자신이 의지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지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30절 31절에서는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어떤 것을 의지한다고 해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고 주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기의 일을 계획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에 결국 우리의 역사는, 우리 삶의 역사는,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기준을 붙잡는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도덕책같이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당연한 말씀으로 세상은 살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지지만 이것이 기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것을 붙들고 결단하는 새벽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기준을 세웁니다. 세상살이에 집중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시대에 맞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하여 그것이 진리가 아님을 다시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다시 붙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의를 사랑하고 절제할 줄 알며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과보다 과정을 보시며 결과까지도 책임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오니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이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기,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